ABCD가 동사인 것들로만 구성되어져 있어. 그럼 말하지 않아도 여기 있는 빈칸 자리는 무조건 동사의 자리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태야. Jason이라고 먼저 들어가 있고, 아, 가끔 이 Jason, 이거 막 자손 이렇게 <laughs> 읽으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지? Jason Hallmark라는 이 사람은 동사 쓰고 a series of training seminars라고 뒤에가 목적어로 먼저 들어갔어. For new employees는 전명구 처리 들어갈 거야. 근데 지금 딱 보면 그 앞에 이미 next Monday라고 해서 다음 월요일부터라는 미래를 나타내주는 미래 시점이 들어가 있으니까 고민하지 말고 A번 정답 들어가야 돼. Give는 대표적인 4형식 동사이긴 하지만 4형식 동사들은 3형식으로도 쓸 수 있다. 그거 먼저 기억하고 최근 시험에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a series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뒤에 무슨 명사 써야 된다? 복수 명사. 꼭 기억해놔리.